안녕하세요. 전라도 정치 천비궁입니다. 우리 임자생분들 지금 울고 계시는 분들 너무너무 많습니다. 이 전국에서 임자생분들이 잘 됐단 말을 들은 소리는 별로 없어요. 아무리 이리 헤매고 저리 헤맨다 해도 임자생분들 정말 지금 너무너무 많이 힘들어요. 좋다 좋다 해도 이? 좋은 사람도 있는가 하면 얼마 안 돼. 개중에 얼마 안 돼요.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 삼재바람까지 올해 눌삼재까지 들어왔습니다. 그런데 제가 임자생들을 이야기를 좀 많이 합니다. 근데 우리 임자생들은 복도 치질이도 없고 남편 복도 없고 애인 복도 없고 또 서방복도 없고 각시복도 없고 진짜 뒤져라 뒤져라 그래요. 뒤져라 정말로. 그런데 임자생분들이 올해 하반기부터는 괜찮아져요. 아무리 물삼재라도 하반기부터는 이제 찬바람이 불고부터는 괜찮아지고요. 그 다음에 임자생들이 내년에 이제 용의 해가 옵니다. 그래서 이 복삼재, 이 삼재로 만나기를 바라고요. 복삼재가 되기를 꼭 바라고요. 우리 임자생분들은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. 다른 거. 근데 물론 초를 키워서 승부를 보는 사람도 많아요. 많지만 이 초보다는 여러분들이 임자생분들이 산신치성, 용궁치성 이렇게 한번 드려보시고 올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또 내년에 종을 대보는 날 또다시 한번 이 나갈 삼재 때 문서를 크게 한번 잡으시려면 그건 복문서입니다. 이 악삼재가 아닌 복삼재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복문서를 잡기 위해 산신치성, 그 용궁치성 드려보시고 또 내년에 또 정월 대보름날 또 드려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생년월시에 따라서 엄청나게 좋아지는 기운들을 바라봅니다. 그래서 너무 우려하지 말고 이 불안해하지 말고 울지 말고 또 내년을 기대하면서 올 하반기 겨울부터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열심히 살아보시길 바래요.